안녕. <clears throat> 자, 오늘은 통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잠시 복습을 하고 가는 게 맞겠죠. 워낙 오래전 일이라. 음. 그룹이 두 개가 있어요. A 그룹과 B 그룹이 있습니다. A 그룹의 쪽지 시험을 봤는데 점수가 일 점, 삼 점, 오 점 이렇게 사람 수는 한 명씩, 예, 일, A반도 세 명, 예. 근데 B반은 점수가 어떻게 되나 봤더니 이 점, 삼 점, 사 점. 학생 수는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두 개의 그룹이 있는데 둘 다 학생 수는 세 명이고 평균 몇 점이에요? 평균?
삼이랑 삼이.
예, 삼이죠. 예. 참 계산이 느리네요. 예. 둘 다 평균이 삼 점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 상엽이 군, 어, 안 되는데? <laughs> 만약에 상엽 군 같으면은, 어, 수업을 만약에 당신이 들어간다면은 A그룹 수업을 하고 싶어요? B그룹 수업을 하고 싶어요?
B그룹.
왜요?
분산, 아니, 분포가 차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예. 예. 다시 말해서 A그룹은 왜 들어가기 싫어요?
한 명은 너무 못하고 한 명은 너무 잘하고.
예. 그걸 뭐라고 그러죠? 이 반은 편차가 너무 심해요 라는 표현을 쓰죠? 네, 그렇습니다. 편차가 심해요. 자, 우리 전문가들은 전문 용어를 써야 합니다. 점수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전문 용어로
계급.
도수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엑스아이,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뭐 이런 식으로요. 사람 수는, 아이고 왜 이럽니까? 아, 나 참. 점수는 <laughs> 변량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엑스아이. 사람 수는 도수라는 표현을 쓰죠. 예. 도수, 에프아이. 에프원도 일, 에프투도 일, 에프쓰리도 일, 뭐 이런 식입니다. 음. 자, 그러면 평균을 어떻게 구했을까요? 뭐 구했죠. 예, 평균은, 자, 평균은 이제, 음, 미국말로 mean, M E A N, mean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어쨌든 뭐 삼인 거는 다 알고 있죠. 예. 그러면 여기서 지금 무엇을 할 거냐면은 편차가 아까 심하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편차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편차가 하, 얘는 이 점 모자라요. 얘는 남는 거 모자란 거 없고요. 얘는 이 점 남아요. 얘는 일 점 모자라고요. 얘는 남아요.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음, 이 편차들이 얘가 편차가 크죠. 그래서 이 반은 좀 수업하기가 힘든 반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음, 평균을 아까 mean이라고 한다 그랬는데 음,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나는 기대한다. I expect의 명사형 뭐죠?
이.
예, expectation x, x에 대한 expectation이다 라는 표현도 씁니다. 어떻게 구하는지는 알죠? 네. 어떻게 구해요? 전체 사람 수를 n이라 하면 n분의 시그마 xi fi 총 점수죠. 예. 전체 학생 수분의 총 점수 이렇게 구합니다. 예. 그 다음에 분산. 분산이 뭐죠?
편차의 제곱의 합.
예. 어, 얘는 이제 흩어진 정도를 숫자로 표현한 겁니다. 얼마나 흩어졌는가, <clears throat> 얼마나 흩어졌느냐라는 것을 숫자 하나로 표현을 하고 싶다는 거죠. 음. 어떻게 합니까? 분산은, 예. 만약에 얘 같은 경우 분산을 구하려면은 어떻게 합니까? 어, 분산의 개념은, 어, 편차의 개념에 있어서 이 점 모자라나 이 점 남는 거나 어쨌든 떨어진 거죠. 예, 그래서 제곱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람 수를 곱하고요. 또 편차에다가 제곱을 합니다. 또 사람 수를 곱하고요. 제곱을 합니다. 또 사람 수를 곱하고 그걸 총 사람 수로 나누게 되죠. 이것을 분산이라고 합니다. 예. 자, 그럼 한번 써볼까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n분의 시그마 편차 엑스아이 마이너스 엠 남고 모자라는 정도를 제곱해서 사람 수를 곱하죠. 예. 요것이 분산이 되는 겁니다. 다음, 어, 선생님 여기 한 판 왜 띄어놨을까? 요까지가, 어, 요까지가 뭡니까? 중등 과정이죠. 고등 과정은 뭐가 하나 들어오느냐? 새로운 거 하나 들어옵니다. 뭘까? 우리가 통계라는 단원, 확률 분포라는 단원이죠. 그 앞단원이 뭐였습니까?
저,
네, 당신이요. 아, 정말 부끄럽군요.
아니, 뭐,
확률 배웠죠, 확률.
아, 그거.
예, 예, 확률. 그래서 확률이라는 요소가 하나 들어와야 합니다. 피아이. Probability. 뭐, 일는지도 모른다. 어? <laughs> 자, 그러면 A반에서 일 점을 맞을 확률은 얼마입니까? 세 명 중에 한 명이니까. 예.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야죠, 야. 이 녀석이 뭐가 되는 겁니까? 피아이가 되는 겁니다. 피아이가. 그죠? 음. 그래서 야를 언제 어떻게 쓰냐면 시그마 엑스아이 피아이 이렇게 쓰면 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X의 평균, P니까 평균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X의 평균. 예. 다음 야는 같은 방식으로 야가 뭡니까? 피아이죠, 피아이. 음. 그래서 시그마 엑스아이 마이너스 m의 제곱에 피아이 이렇게 됩니다. 전개할게요. 암산. 선생님이 암산력이 좀 대단한데요. 예, 잘 보세요. 엑스아이 제곱 피아이 마이너스 이엠, 이엠엑스아이 피아이 플러스 엠제곱 피아이 이렇게 됩니다. 요거 그대로 두고요. 다음, 야가 뭐죠? 시그마 엑스아이 피아이가 뭐죠?
평균
에, m이죠. 마이너스 이엠 제곱. 다음, 시그마 피아이는 뭐죠? 확률의 합은? 이거 세 개 합하면 얼마예요?
일 위.
일이죠. 네. 일. 그래서 m제곱. 와우. 그래서 뭐가 된 겁니까? 시그마 엑스아이 제곱 피아이 마이너스 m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읽어볼게요. 예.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또는 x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같은 표현이죠. 예. 또한 야를 이제 variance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요까지가 어, 시그마와 빼고 확률 빼면은 중등 과정일 뿐입니다. 그죠? 네, 중학교 때 뭐 선행한다고 외워서 많이 풀었죠? 네, 요까지 하겠습니다.